푸시가 만약에 이렇게 깔끔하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 깔끔해, 안 깔끔해?
이건 깔끔하지.
안 깔끔한 거야.
그래.
약간 비껴 맞은 거야.
어쩐지 이쪽으로 왔더라.
맞아요. 하다가 그럼 지금 아까랑 나랑 다른 점은?
어휴. 이건 깔끔했고.
왜?
간격이 맞았어.
어떻게? 내가 빠지면서 살짝 빠지면서 배를 집어넣어가지고 공간 더 만든 거야.
아. 아.
그래서 깔끔하게 나간 거야. 이 공간이. 지킨다고 되는 게 아니야, 푸시는.
아.
더 넣어야죠. 그렇지.
오케이.
자, 지금도 문제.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여기서 손목이, 그러니까 요게, 나 여기 힘 주냐, 안 주냐?
지금 안 좋네. 아, 헐렁헐렁해? 이게 열어놨어?
내가 마디로만 잡고 있는 거야.
이걸로만?
마디.
아,
마디로만 걸쳐 있는 거죠. 여기만 잡고 있는 거죠.
그때 얘기했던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서브를 넣었어.
헤드의 무게를 느끼는?
그렇죠. 내가 서브를 넣었어. 준비했어. 그러면은 손목이 딱 느꼈을 때 딱 보면 손목이 쓰는 느낌이 나와야 되거든.
오.
손목이 써지는 느낌이 나와야 돼. 손목이.
그걸로 만드는 거구나.
손목이. 손목이 써지는 느낌으로.
나는 이것도 꽉 잡고.
그래서 형이 자꾸 이렇게 이렇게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그래, 그래.
나 아픈데 이렇게 치면. 이게 힘을 빼야 순간 가속도가 훨씬 잘 나오지 않을까요?
그게 안 되네.
약간 무심하게 쳐봐.
그래.
<laughs> 무심하게.
무심하게.
그게 낫다, 씨. 그게 낫다.
야, 잘 들어갔다.
<laughs> 그게 낫다.
<laughs>
내가 볼 땡.
오케이. 에이?
더 가볍게 쳤어야죠. 내가 만약 드라이브를 걸었어. 그러면은 느낌이 뭐 못 맞아야죠.
가볍다.
근데 공이 봐봐라. 묵직하디?
아니?
맞아요. 묵직하진 않아요. 묵직하게 칠 거면은 끝에 잡아줘야 돼요. 스윙 자체가 이제부터는 내가 시작을 여기서부터 끌고 가가지고 하는 스윙이 있고요. 시작 자체가 얘부터 하는 스윙이 있어요.
여기서 끌고 가는 게 있고,
아니죠. 여기서 끌고 가는 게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뭐 끌고 가거나 여기서 치거나 이런 끌고 가는 힘이 있고, 그런, 그렇죠.
여기서 끌고, 난 이런 걸 많이 쓰지.
근데 지금 내가 원하는 거는 얘는 축으로 내비두고, 지지대로 내비두고, 얘 라켓 대가리가 먼저 가는 스윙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죠.
그래. 이거구나.
이뻐, 이뻐. 스윙이 이뻐.